안녕하세요. 루리소리의 루리입니다. 너무나도 오랜만이죠? 제가 평상시에 생각하고 있었던 많은 생각들이 잘 정리된 책이 있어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성들이 믿고 있는 거짓말. 네, 요즘에도 크리스천 분들과 함께 이 책을 읽으며 나누고 있는데요. 일상생활에서 많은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어떻게 방향을 잡고 나아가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한 여성으로서, 한 엄마로서, 아내로서 우리가 하나님 아래서 바른 생각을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사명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책을 만나고 읽으면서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책을 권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일부를 낭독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여성들을 넘어뜨리는 가장 근본적이고 보편적인 속임의 영역 세 가지, 즉 하나님에 관하여, 우리 자신에 관하여, 죄에 관하여 믿고 있는 바를 살펴보았다. 이 세 가지가 다른 모든 것에 관한 우리의 믿는 바를 결정한다. 우리가 이 영역들에서 속았다면 다른 문제에서도 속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다음 몇 장에 걸쳐 우리는 우리의 우선순위 문제를 시작으로 우리가 속기 쉬운 여러 가지 실제 영역들을 살펴보려 한다. 아마도 당신은 당신의 밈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나는 여자다. 나는 강하다. 나는 피곤하다. 이 표현은 1970년대 초반 헬렌 레디의 그래미 수상곡을 연상시키는 표현으로서 우리의 미소를 자아낸다. 하지만 이 표현에는 모든 여성들이 인생의 각 계절마다 찾아오는 수많은 요구와 책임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는 고군분투가 담겨 있다. 내가 아는 대부분의 여성들은 자신이 강하다고 느끼지 않는다. 오히려 이들은 피곤해한다. 이들의 나이, 결혼 여부, 인생의 계절이 어떻든 이들은 자신이 맡은 여러 직책들을 관리하고 짊어져야 할 다양한 책임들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느라 스트레스를 받고 피곤해하는 것이다. 이 같은 좌절감은 우리의 집단적, 개인적 사고에 심어놓은 여러 거짓말에 의해 증폭된다. 다음과 같은 거짓말로.
해야 할 일은 많은데 시간이 없네. 이 거짓말은 내가 끊임없이 싸우고 있는 부분이다. 또한 설문조사에서 여성들이 가장 공감했던 거짓말이기도 했다. 나는 그리 놀라지 않았다. 당신이 어떤 여성에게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묻는다면 대답은 한숨이나 신음으로 시작해 다음과 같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너무 바빠요. 우리 가족 일은 너무 많아요. 할 일이 산더미 같은데 언제 다 하죠? 힘들어 죽겠어요. 우리는 때때로 해야 할 일은 많은데 시간이 너무 부족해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 결과 우리 중 다수는 숨가쁘게 기진맥진한 채로 아무런 의욕 없이 살아간다. SNS는 이 거짓말에 기름을 붓는다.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피드를 스크롤하다 보면 인생의 소명을 놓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당신은 아이 위탁교육, 부엌 리모델링, 매일 아이들과 만들기, 요리, 유기농 농산물을 챙겨 먹기, 정기적으로 휴가 가기, 특별한 방식으로 자녀 양육하기 등을 하며 다양한, 가능한 모든 행사에 참여해야 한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몇 년 전 나는 오늘날 보통의 여성들은 시간을 절약해주는 현대 기기와 장비의 도움으로 50명의 풀타임 시종과도 맞먹는 인력을 보유했다라는 글을 읽은 적이 있다. 우리가 지난 세대 여성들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많은 편리함을 누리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식기세척기, 전자레인지, 세탁기, 건조기, 온라인 쇼핑, 무료 배송이 없던 시절로 돌아가거나 실내 배관이나 전기에 대해 들어보지도 못했던 시절로 돌아간다고 상상해보자. 어린 시절 미래의 생활 양식을 상상해 볼 수 있는 세계 박람회 전시를 관람했던 기억이 난다. 첨단 기술과 전자기기들이 온갖 종류의 집안일과 일상 업무를 대신 수행해 주었고, 사람들은 편히 앉아 쉬거나 보다 중요한 일에 시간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자, 그럼 미래가 다가왔다. 우리 곁에는 내가 어릴 적 가장 상상력이 풍부하던 사람도 꿈꿔보지 못한 기기와 기구들이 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왜 그 어느 때보다도 더 바쁘고 분주한 것일까? 우리는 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것일까? 여러 가지 설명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한 가지 이유는 우리가 이 거짓말, 즉 우리에게는 해야 할 많은 일을 다 해낼 시간이 없다는 거짓말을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사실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시간은 지금까지 살아온 다른 어떤 누구보다 더 많거나 더 적지 않다. 어느 누구도 그 사람의 지위나 책임에 관계없이 하루에 24시간, 일주일에 168시간, 1년에 52주 이상을 소유하지 못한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구속의 모든 계획을 성취하시기 위해 이 땅에서 단 몇 년의 짧은 시간이 주어졌다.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았다. 그러나 예수님은 생애 마지막 순간에 눈을 들어 아버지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요한복음 17장 4절 말씀. 정말 놀랍다. 나는 하루가 끝날 때 그날 하기로 한 일을 완수했다고 말하는 일이 거의 없다. 오히려 그날 처리하고 싶었던 미완성된 과제 목록을 마음에 품고 자리에 드는 경우가 많다. 예수님은 자신의 평생 사역을 어떻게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완성하실 수 있었을까? 우리는 그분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모든 일에 대한 조급함과 좌절의 부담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줄 강력한 진리의 단서를 발견할 수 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셨던 33년 동안 어떤 일을 완수하셨는지 주목하라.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요한복음 17장 4절 말씀. 바로 이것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요구했던 모든 일을 완수하지 않으셨다. 예수님은 군중들이 요구했던 모든 일도 완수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느님께서 맡기신 일을 완수하셨다. 나의 목록과 그분의 목록. 내가 해야 할 모든 일을 함에 있어 하루 24시간은 사실상 충분하지 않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일을 해낼 시간도 결코 없다. 나는 나와 커피를 마시고 싶어하는 모든 사람을 만날 수 없고 도움이 필요한 모든 사람과 상담할 수 없으며 내가 잘할 것 같다고 생각하는 모든 프로젝트를 다 진행할 수 없다. 또 모든 긴급한 문자와 이메일과 전화에 응답할 수 없으며 내가 꼭 읽어야 한다고 사람들이 추천하는 모든 책을 읽을 수 없고 나의 모든 친구 및 가족들과 정기적으로 연락을 다 할 수 없다. 그리고 SNS에서 누가 무슨 말들을 하는지 파악할 수 없으며 언제 올지 모르는 손님을 위해 집안의 모든 방을 깨끗하게 정돈할 수 없고 많은 이들을 저녁 식사 자리에 초대할 수도 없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진리는 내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일뿐이라는 것이다. 내 하루와 내 한 주, 내 인생을 위한 하나님의 목록에 든 모든 일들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때 자유가 있다. 좌절은 하나님의 계획이 없는 책임을 맡으려고 할 때 찾아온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시간을 갖기보다 내 삶의 우선순위를 스스로 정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내 삶의 우선순위를 결정하도록 할 때는 결국 절반만 마무리하거나 제대로 하지 못하거나 시도조차 하지 않는 프로젝트와 과제들이 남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평안으로 가득 찬 삶을 누리기보다는 죄책감, 좌절감, 조급함을 느끼며 살아가게 된다. 만일 당신이 어린 자녀를 키우거나 양가의 노 부모님을 돌보거나 생계를 위해 여러 알바를 병행하고 있다면 평화롭고 잘 정돈된 삶이 완전히 딴 세상 이야기라고 느낄 수 있다. 이해한다. 하지만 이것은 현관 너머 모든 것이 언제나 깨끗하고 정돈되어야 보여야 한다는 말이 아니다. 내 말은 당신의 상황이 어떠하든 매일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임무를 완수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이다. 그런데 당신의 인생을 위한 하나님의 목록이 다른 모든 사람들의 인생을 위한 그분의 목록과 똑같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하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베드로나 요한, 내 어머니에게 하라고 주신 일이 아니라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이루셨다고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은 당신이나 당신의 친구, 당신의 동료에게 주시는 일과 똑같지 않다. 세 명의 어린 자녀를 둔 어머니로서 당신을 불러 하도록 하신 일은 당신의 남편이나 젊은 미혼 여성 혹은 빈둥지 부모에게 주시는 직무 설명과도 다를 것이다. 또한 60대 여성인 나에게 주신 하나님과의 과제는 20대에 주신 과제나 노인이 된 후에 나에게 주실 과제와도 같지 않다. 우리의 인생에는 계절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신 계절에 따라 해야 할 일의 목록도 달라질 것이다. 한계 받아들이기. 이와 같이 우리 중 다수가 속아 넘어가는 또 다른 거짓말이 있다. 어떻게 보면 이 거짓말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많은데 시간이 없네 라는 거짓말과 정반대되는 말이다. 그것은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다.
아마도 당신은 이상적인 아내와 엄마가 되어야 하고 집을 깨끗하게 잘 정돈해야 하며 가족을 위한 건강한 식사를 준비해야 하고 자녀의 학교와 교회 및 지역사회에서 활동해야 하며 건강한 몸을 유지해야 하고 SNS 프로필을 관리해야 하며 시사를 파악해야 하고 풀타임 직업을 가져야 한다는 압박을 느껴본 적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러한 문제를 마주하는 것은 다만 아내와 엄마뿐만이 아니다. 나는 57세의 나이까지 미혼이었다. 그리고 끝없이 이어지는 사역의 책임들을 감당하면서 가족, 그리고 친구들과 관계를 유지하고 집을 관리하고 환대를 베풀고 올바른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을 하고 숨 쉴 틈을 확보하기 위해 자주 고군분투했다. 무의식적으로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는 여성들은 결국 지치고 시간에 쫓기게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진리는 어떠한 여성도 이 모든 것을 효율적으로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다. 조만간 무언가 고통을 받을 것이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행하라고 하지 않으신 것까지 완수하려고 할 때 우리는 좌절감을 맛본다. 그러나 인생의 각 계절을 향한 하나님의 우선순위를 찾고 우리를 불러 행하게 하신 모든 것을 감당할 시간과 능력을 그분께서 이미 공급해 주셨다는 사실을 깨달아 성령의 능력으로 이 우선순위들을 완수해 나갈 때 비로소 우리는 자유와 기쁨과 열매 맺음을 경험할 수 있다. 다음의 간증들은 우선순위나 시간과 관련해 우리가 믿고 있는 거짓말들이 어떻게 우리를 속박에 처하도록 하는지, 그리고 진리가 어떻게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능력을 갖도록 하는지를 보여준다. 저는 제 책임을 적절하게 수행하지 못했습니다. 저희 집은 늘 어질러져 있었고 아이들은 버릇없게 행동했기 때문에 늘 절박하고 절망적인 감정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라고 맡겨주신 일들을 해낼 시간이 충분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니 그동안 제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시지 않은 일을 하려고 애써왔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했습니다. 제 삶에 속하지 않은 것들을 발견하는 대로 제거하고 위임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내려고 했습니다. 남편이 별로 상관하지 않는 것들로부터는 저를 해방하고 그이가 상관하는 것들은 보다 더 분명해지도록 남편과 소통하는 법도 배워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쉬운 과정은 아니었지만 지금까지 몇 가지는 꽤 단순해졌어요.
제 삶이 잘 제어되고 하나님께서 제게 맡겨주신 일을 자유롭게 할 수 있을 때까지 멈추지 않고 계속해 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교회가 저를 필요로 한다면 언제든 섬기는 것이 저의 의무라고 믿었습니다. 무언가 해야 할 일이 보이면 그 일을 해야만 했죠. 결과적으로 저는 주중 거의 매일 교회에서 무언가를 하며 다소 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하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저밖에 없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나 결국 기력을 다 소진하게 되었는데 목사님은 저에게 제가 모든 것을 할 필요가 없으니 아버지께서 저에게 하라고 하신 일만 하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어떤 일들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고 있지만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하기를 원하신다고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도록 하신 일이 아닐 때 거절하는 법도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분주함의 속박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셔서 제가 그분의 참된 종이 되도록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은 짧게 거짓말 한 문장에 대해서 나눠보았는데요. 이 책이 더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궁금하다고 남겨주세요. 다음 챕터도 읽어드릴게요.